안녕하세요. 저는 문경에서 그림을 그리면서 그림을 가르치는 하유정입니다. 저는 한 15년 전에 여기 주월산과 문경 새재를 보고 반해서 문경에 와서 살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전에 이제 전시하면서는 문경 새재길을 주제로 해서 전시를 한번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산을 그려보고 싶어서 주변에 문경읍 주변에 있는 산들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한 6점을 출품하게 되었는데 그냥 달밤에 보는 <laughs> 그 봉명산이나 또 안개 낀 그런 옥녀봉 같은 게 좋아서 그리게 되었고, 설경 한 점은 그 성주봉을 그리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 작품들이 뭐 순간적으로 제가 느낀 그런 감정들을 그냥 표현한다고 해서 그냥 그려보았습니다. <laughs> 아이고, 진짜.